12척의 배로 왜군의 133척을 무찌른 명량해전. 우수영에 세워진 명량대첩비는 일본인들에 의해 강제 철거됐다가 해남 우수영에 다시 돌아옵니다. 명량대첩비에 얽힌 절절한 사연들이 김영자 한국무용가의 도움으로 무대에 올려졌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경복궁 뒤에가 우리 명량대첩비가 있다는 걸 알고 우리 주민들이 기성회를 조직해서 이제 그걸 가져오는 과정이에요. 우리 주민들과 함께 무용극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우수영 명량대첩비의 복원과정을 주제로 그려진 명량대첩비의 진실 B&B 퍼포먼스 무언극은 문내면 동영마을 주민과 우수영중학교 학생 40여 명이 참여해 두 달간의 연습을 통해 완성됐습니다.
이순신 역할을 맡게 되어서 이렇게 명량대첩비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또 지역 주민분들도 같이 하게 되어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마을 주민들이 합심해서 잃어버렸던 명량대첩비 찾아오는 그걸 이렇게 다시 이렇게 연출을 하게 돼서 새삼 마음이 감회롭습니다.
해남의 역사 이야기로 꾸며진 이 무언극을 통해 해남 군민들의 호국 정신을 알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